안녕하세요. 예손미입니다. 아, 추석 때부터 짜고 싶었던 복주머니를 완성했어요. 음, 복주머니 짜는 거 쉽고 빠르게 짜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음, 예쁘죠? 색상은 이제 취향대로 짜면 좋겠어요. 아, 실은 린넨 실입니다. 린넨 실이 어, 막, 한, 많이 사들여 놔가지고 색깔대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짜투리 실 이런 거를 이용해서 어, 짜보면 좋겠습니다. 남은 실로. 자, 이렇게 짰는데요. 이렇게 어제 또 부평에 나가서 이 방울, 대나무로 된 방울도 예뻐서 좀 다시 교체했고요. 여기다 핸드메이드를 붙여주니까 상품 값어치가 더 있고 좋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반달 링을 달아서 이렇게 고리 에, 아무거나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다른 데서 빼가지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요 주머니는 여기는 아, 사슬뜨기로 그냥 요 한 바퀴 적당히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으로 했어요. 음, 뭐 매코매코 이렇게 뜬 게 아니라 그냥 실이 이렇게 좀 능실능실 하니까 이게 뭐죠? 바늘, 독바늘, 독바늘로 끝에 꼬리를 실을 물고 나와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툭 찔러주고, 이렇게 해서 툭 찔러주고, 툭 찔러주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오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오고, 그러면 쭉 잡아당겨요. 아주 예쁜 복주머니입니다. 음, 지금 가을철의 분위기가 맞는 복주머니. 자, 이거를 소개하겠습니다. 또 다시 이렇게 좀 떴어요. 음, 이렇게 이 끝에 처음에 사슬코를 칠십 코를 잡았습니다. 칠십 코 잡아서 여기에서 쭉 나갔다가 이쪽으로 오는데 이랑뜨기를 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세 바퀴를 하니까 이렇게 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여덟 번을 했네요. 여덟 번을 하니까 네 줄이 나왔습니다. 네 줄. 여기는, 여기도 이제 네 줄 해야 되는데 실이 모자라서 여기는 세 줄을 하고 여기도 네 줄, 네 줄, 네 줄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음, 이 색상은 여기 이제 그 수박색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좀 짝을 맞췄거든요. 이렇게 끝에를 좀 초록으로 하고 베지 이런 식으로 가운데 가을색을 넣습니다. 좀 시원한 감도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색깔. 근데 좀 지금 완전히 가을이니까 도토리색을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음, 칠십 호로 시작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랬습니다. 코바늘은 사 호로 잡았어요. 사 호, 사 호. 그래서 지금 이만큼 떠왔는데 이제 여기 한 단만 뜨면은 끝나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끝에서는 이랑뜨기가, 자, 여기가 마지막 코예요. 마지막 코 뒤에를 찔러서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서 사슬 하나 만들어서 뒤로 이렇게 돌려요. 뒤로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밑에 코를 여기 짧은뜨기는 이게 두 개를 뜨잖아요. 근데 이랑뜨기는 한 코만 잡아요. 여기 사슬 하나 했으니까 여기 건너서 첫 번째, 두 번째 여기서 뒤로 찌릅니다. 이렇게요. 안 그러면 이 사이즈가 잘 안 맞아요. 울퉁불퉁 하거든요. 근데 지금 잘 맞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나고 아주 좀 신축성이 있어 좋을 것 같아요. 요 이랑뜨기입니다. 밑에 여기 두 개 잡지 마시고 두 개 걸지 마시고 밑에 밑에 것만 이렇게 해서 바늘을 살짝 넣어 가지고 너무 당기지도 말고 늦추지도 마시고 이게 단수를 똑같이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겁니다. 사이즈가 얼마 넓이까지 떠야 되냐면요. 음, 한 이십 센티미터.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떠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어 가지고 여기를 독바늘로 꼬매줘요. 이쪽 하나, 이쪽 하나, 그리고 이쪽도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꼬매서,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제 어, 각이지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복주머니가 안 이쁘니까 여기를 살짝 이렇게 굴려줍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바닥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은 여기에서 독바늘로 요만큼 꼬매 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꼬매면 돼요. 그러면 바닥이 떨어져요. 안 그러면 여기까지 그냥 독바늘로 꼬매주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어, 돌려줍니다. 라운드로 좀 이렇게 돌려줘요. 그러면 뒤집었을 때 복주머니가 이렇게 나와요. 양쪽을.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사슬코, 어, 그거를 이 정도 이렇게 길게 하잖아요. 이 정도. 음, 사이즈가 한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를 짜주세요. 두 개로. 두 개를 짜서 하나는 이쪽으로 당길 거고 하나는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재밌죠? 하나만 하면은 여기를 또 묶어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 불편하니까 양쪽으로 해서 당겨주면 좋아요. 이거는 뭐 매코, 매, 매코 건너서 이거 구멍을 넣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늘이 잘 들어갑니다. 독바늘이. 독바늘에다 실을 꽂아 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쑥쑥 잘 들어가요. 이게 따라 나옵니다. 이걸 꼭 하면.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얼마가 세로가 세로가 십팔, 세로가 십팔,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나왔고요. 옆에는 늘어났기 때문에 십구, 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약간 정사각형 같은 모양이 떨어졌지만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자국을 내줬기 때문에 예, 실제적으로 들어가는 사이즈는 세로보다 가로가 넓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아주 예쁜 복주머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설명드렸듯이 여기 짜는 거는 이랑뜨기만 잘하면 돼요. 아, 만들 때 촉감도 좋습니다. 토실토실해서 린넨이기 때문에 손에 알레르기라든가 전정기 이런 것도 안 나고요. 재밌어요. 티비 보면서 짜도 코수를 세지 않아도 되고요. 어, 뭐 찬양이나 이렇게 뭐 좋아하는 거 유튜브 틀어놓고 해도 시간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씀 들으면서 해도 귀로 듣고 손으로는 하고, 음, 아주 여가선용을 스트레스 안 받고 잘 할 수 있는, 음, 뜨개질인데, 그 중에서도 이 복주머니, 예, 이랑뜨기 한번 짜보세요. 그러면 아주 그 성취감이 있습니다. 이게 딱딱하지도 않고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재밌잖아요. 촉감이 이렇게 딱 만지면 복주머니. 자, 상상이 되죠? 이렇게 나옵니다. 요 배색은 마음대로 하세요. 여기 실이 짜투리 실이 많이 남았다면은 뭐 세 줄만 넣어도 되고요. 어, 지금은 이거 네 줄씩이잖아요. 또랑이. 그러니까 여덟 바퀴. 그러면 여섯 바퀴 하면 세 줄, 뭐 네 바퀴 하면은 두 줄 이렇게 나오겠죠? 좀 잔잔하게 하고 싶으면 조금씩 조금씩 실 남은 걸로 좋아하는 배색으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이제 추석은 지났지만 또 구정이 돌아오면 자녀들한테 선물로 하나씩 줘도 꼬마들도 좋아하고, 어? 아주 인기 있는 그런, 어, 작품이 될 듯 합니다. 예, 물러갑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 했는데요. 이 끝에 색깔 맞는 거를 길게 남겨놓고 독바늘로 껴서 이쪽 코 하나, 이쪽 코 하나 이렇게 잡아서 꼬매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짝수가 잘 맞아야 돼요. 짝이 울퉁불퉁하면 안 되니까 저쪽 코 하나, 이쪽 코 하나 한 코씩만 걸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꼬매주고 오겠어요. 자, 여기까지 끝에까지 왔는데요. 여기서 아, 이렇게 쭉 나가면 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를 약간 굴려줄게요. 약간만 왔다 갔다 빠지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서 끊어주고요.
이렇게 한쪽 꾸며봤는데요. 뒤집어 볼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약간 돌아가게. 이쪽도 그렇게 할 겁니다. 자, 한쪽 이쪽하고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끈 할 거 사슬코 이렇게 두 가닥으로 만들었어요. 왜냐면 이쪽에는 음, 황금색이고 이쪽에는 밤색이기 때문에 좀 이게 이쪽으로 가면요 너무 지저분해서 색깔을 맞춰줬습니다. 예, 밤색 떨어지는 데는 밤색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길이가 어느 정도냐면 이 한 바퀴 정도예요. 한 바퀴에서 어, 이 정도 남기면 되겠어요. 이 정도. 이렇게 오므라들어 가지고 이렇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독바늘에 껴가지고 이 사슬코에 독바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가 아, 바늘에 걸어서 이걸로 이제 나올 겁니다. 음, 자, 얘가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니까 이쪽에서 시작하죠. 여기를 들어갈 자리. 자, 많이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너무 밉, 밉죠. 그러니까 반만, 반만 해요. 이 실이 어, 어디로 가야 앞으로 갈지 여기로 앞으로 삼고 여기 구멍이 좀 넓은 데를 찾아서요. 이렇게 쭉 빼주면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끝에 잡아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가운데 가운데 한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쉽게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한쪽은 이렇게 됐어요. 한쪽, 한쪽 빼놓고 또 이쪽에 얘는 이쪽에서부터 여기 색깔 있는 데서 해줍니다. 여기 끝에 반대로요. 같은 구멍에다 넣어줘요. 같은 구멍에다가 반대로 넣습니다. 아이고.
음, 구멍에서 안 나오나? 네. 아이고, 이제 독바늘 빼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해줬어요. 이 배지는 배지에 떨어지게, 얘는 여기에 떨어지게. 그러니까 투톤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올이 하나 걸렸네. 네, 여기는 이제 방울이 이쪽으로 앞으로 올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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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여기다가 이거 색깔 맞는 거를 넣어서 빼주려고요. 여기다가 걸어서 이 구멍이 짧아 갖고 안 나와요. 그래서 한 개씩. 아이고, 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아, 구멍이 너무 짧아네. 큰일 났네. 한 개밖에 안 나오네. 이 빠져야 되는데. 아이고, 아, 힘들어. 빠졌네요. 빠졌어요. 두 개가 빠지려니까 이 구멍이 좀 타이트해요. 음, 어떤 건 너무 커가지고 많이 홀매쳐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는요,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잼매주면 돼요. 이렇게 애써서 하는 거를 안 만들어 본 사람은 모를 겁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해준 다음에 끝에 자르고 여기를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죠. 못 빠져나오게. 자, 그러면 이렇게 못 빠져나와요. 이렇게 해서 방울이 하나 됐고요. 이쪽도 이쪽도 하나 빼기는 쉬운데 또 하나 빼놓고 또 아이고 두 개 뺐고요. 성공했습니다. 아유, 구멍이 어찌나 작은지. 이렇게 좀 확실하게 매듭을 빼놓고 잘라주고, 안 빠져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복주머니가 또 만들어졌습니다. 자, 좀 이 색깔하고 어, 여기 했던 거하고 분위기가 어떠세요? 또 여기를 앞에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묶어도 되고, 안 그러면 요거를 옷을요 이렇게 잡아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다녀도 돼요. 이제 여기에다 어깨에다 메고 싶으면은 요거 크로스 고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꽂아주면 되고요. 반달 달아서 이렇게 반달 달아서. 자, 이렇게 해서 복주머니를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